이 정도면 거의 다 익은 거 아닙니까? 배가 고파서 그런가 빨리 먹고 싶네. 아이고, 막 우리 볶음밥 형님 완성됐습니다. 이것도 계란 반숙 딱 깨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봅시다. 대길의 대감님들, 오늘도 대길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대길입니다. 여러분, 제가 타지 생활을 하는데 오늘은 고향 대구에서 자주 먹던 이 안지랑 곱창이란 거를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. 특이하게 이 안지랑 곱창 골목에 가면은 양념 곱창 한 바가지에 10,000원 이렇게 해서 가격을 받거든요. 온라인에서 동일한 가격에 이렇게 500g씩 판매를 하더라고요. 곱창은 요리벌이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고요. 대구 안지랑 곱창 골목에 낙원 곱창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집에서 판매하는 거 포장해서 그대로 배송을 해주더라고요. 과연 이게 대구에서 먹던 그 맛이 날지 맛있게 한번 구워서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접시에 옮겨 담아봤는데 500g이 생각보다 양이 많네요. 그죠? 이렇게 한 바가지거든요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지랑 곱창 골목에 가면은 요거를 한 바가지당 얼마 이렇게 팔아요. 보통 10,000원에서 12,000원 정도 할 거예요, 요즘 시세로. 굽기 전에 같이 곁들여 먹을 만한 뭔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부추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 제가 미리 따로 양념장을 만들어 놨어요. 요 레시피는 밑에 자막으로 안내해 드릴게요. 부추 무침에 양파 좀 썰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. 이제 다 준비됐습니다. 바로 고기 올려 보겠습니다. 이거 뭐 한 번에 다 구울게요. 이거 500g 2인분인데 다 올려보겠습니다. 아따, 소리 좋고 냄새 좋고. 곱창은 이 냄새가 나야 돼. 그 특유의 꼬릿한 향이 조금은 있어야 돼요. 이게 곱창 못 드시는 분들은 이해 못 하시는데 이 곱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꼬릿한 향이 좀 있어야지 또 곱창 먹는 걸 생각하거든, 그죠? 이것도 너무 센 불에 하면 안 되고 한 중불로다가 서서히 일단 볶을게요. 요거 같이 동복제 소스인데 엄청 묽은 막장이에요. 요거 보통 많이 찍어 먹거든요. 여기 실파 같은 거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참 같이 구우려고 양파도 좀 준비했어요. 양파 요런 거 같이 넣어주고. 표고 엄청 실하죠, 여러분? 국내산인데 엄청 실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. 일단 여기 옆에 올려놓을게요. 이 정도면 거의 다 익은 거 아닙니까? 배가 고파서 그런가 빨리 먹고 싶네. <laughs> 자, 조금만 더 익혀보겠습니다. 이제 먹어봅시다. 그 전에 맥주 먹고. 저도 한 잔 따라 먹겠습니다. 꼴꼴꼴꼴. 야, 생이라서 그런지 거품이 좀 과한데? <laughs> 황금 비율 생맥주 먹겠습니다. <laughs> 시원하게. 똑딱. 오, 이거 맛 좋네. 아, 다 곱창 냄새 죽이네. 기름기 짤짤 흐르지 않습니까? 이게 의외로 익힌 다음에 먹으면 꼬릿한 냄새가 거의 없네요. 이렇게 맛있는 거 바로 양파에다가 딱 올리가 뭐야지. 한번 담아봅시다. 가득가득 모아야 돼. 왜냐면 얘는 가성비로 먹는 거기 때문에 한 점씩 아껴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. 그죠? 여기다가 부추무침 좀 올려가지고 요렇게 한 쌈. 아, 바로 갑시다. <laughs> 이거 맥주 갑시다. 꼴꼴꼴꼴. 아, 시원하게. 똑딱. 와. 딱 깠을 때는 꼬릿한 냄새가 났는데 익히니까 냄새 거의 없네요. 거의 안 나요. 맛있어요. 요거 소스를 좀 찍어 먹어봐야 되는데 솔직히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양념발로 먹었는데도 맛있어요. 근데 이번에는 좀 소스를 찍어 먹어볼게요. 그 전에 한잔 하고 <laughs> 갑니다. 꼴꼴꼴꼴. 아이고, 우리 대감님들 또 한잔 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은데 오늘 일요일 밤에 같이 한잔 합시다. 시원하게. 똑딱. 아. 굳이 소스를 찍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예, 엄청 묽어. 소스가 아주 물처럼 묽어요. 한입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난 안 찍는 게 더 내 스타일. 이 양념의 맛을 좀 저하시키는데 안 어울려요. 얘는 좀 생곱창, 생막창이랑 어울릴 것 같아요. 막창 소스는 곱창이나 막창의 잡내 때문에 못 먹는 사람들을 위해서 개발된 소스라고 하네요. 저는 잘 먹으니까 굳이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이번엔 좀 꼬치를 한번 만들어 볼까? 표고도 구웠고 막 이것저것 했는데 양파도 끼우고 해가지고 양파가 곱창 기름에 절여져 가지고 엄청 맛있겠다. <laughs> 야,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요, 여러분? 진짜 맛있어 보인다, 얘는. <laughs> 저건 초장 좀 찍을게요. 얘는 초장이거든요. 살짝만 찍어서 끝에만. <laughs> 500g 지금 혼자 먹고 있는데 아, 몇 입 안 남았는데 벌써? <laughs> 아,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없어지지? 내가 급하게 먹었나? 자, 그러면 요거 양파에 쌈 해가지고 한 입만 더 먹고 여기다 밥 좀 볶을게요. 탄수화물 땡긴다. 와, 얘는 진짜 크다, 양파가. <laughs> 아, 갑시다. 진짜 맛있다. 조금 딱 애들 잘게 잘라주겠습니다. 밥 볶아야 되니까. 간을 요걸 좀 넣을까? 막장. 그리고 여기에 찬밥을 좀 넣겠습니다. 찬밥 쏙 들어가시고요. 부추무침 요 같이 좀 넣어줄게요. 요거 그냥 밥만 비비어도 맛있는데 같이 볶으면 얼마나 맛있겠노. 부추가 기니까 좀 자르자.
살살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. 참기름 한번 싹 둘러주고 김도 좀 넣어주겠습니다. 김가루. 그리고 요 중앙에 자리를 만들어서 계란을 깨가지고 넣어주겠습니다. 아, 우리 쌍난 형님 오랜만이고요. 반갑습니다. 아이고, 막 우리 볶음밥 형님 완성됐습니다. 요 또 계란 반숙 딱 깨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봅시다. 볶음밥 맛보기 전에 술 먼저 좀 따라 놓고 꼴꼴꼴꼴. 와, <laughs> 비주얼 죽이지 않습니까 여러분? 아, 맛있네. 바로 갑시다. 시원하게 똑딱. 바로 김싸먹 갑니다. 김싸먹. 이렇게 김싸먹 바로 갑니다. 김싸먹. <laughs> 아이고, 이거 다 흘렸다. 아, 뜨거 뜨거 뜨거. 아, 맛은 좋네. <laughs> 자, 여러분, 오늘은 대구에서 유명한 그 안지랑 곱창 직접 한번 시켜가지고 집에서 한번 먹어봤는데, 거의 뭐 현지에서 먹는 거랑 맛이 큰 차이가 없었어요. 굉장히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익히기 전에 특유의 약간 곱창 꼬릿한 향이 났는데 익히고 나니까 이 내 코가 적응을 한 건지 왠지 모르겠는데 <laughs> 그렇게 냄새가 많이 나지는 않네요. 그래도 이 곱창 냄새에 예민하신 분들은 주문하실 때 이 점 참고하시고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대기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재밌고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대박!
안녕!
이렇게 여러분 1차 마무리하고 2차 갑시다. 또 소통이 더 재밌는 대길이 방송 아닙니까? 가자. <laughs>